안녕하세요, 뽀아일랜드 여러분. 양뽀입니다. 반갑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저희 지상직을 준비하시는 취준생이나 이준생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우리 국제선 조속한 재취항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백신에 대한 Q&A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비록 의사는 아니지만 5월 7일 바로 엊그제죠. 백신을 맞고 와서 남기는 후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백신 중에 아스트라제네카랑 파이자 백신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 이제 만 30세 이상이면은 맞을 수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습니다.
요렇게 잡아드려요? 요렇게 잡으면 될까요?
아, 네, 편하실 대로 해주셔도 돼요.
네. 찍을 기회는 한 번밖에 없으니까 잘 말씀해 주세요. 찍으면 됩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갈 건데 화면은 잘 나오세요?
네, 나와요.
됐습니까? 따끔합니다.
네.
주사 맞고 나시면 한 2, 3일 정도 몸살 기운이 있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래서 타이레놀 좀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샤워하시거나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 지난주에 주사 맞아보니까
네.
주사 접종하고 저녁 때 되니까 자꾸 몸이 안 좋아지는 사람들 많고, 저는 다행히 별 크게 없어지고 넘어갔는데, 그래서 오늘 점심 때부터는 약을 하나 좀 드세요.
아, 네.
그게 힘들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10시 33분이고요.
네.
30분 있다가 열 체크하고 가셔야 되니까 조금 기다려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랑 파이자 백신 차이를 몰라가지고 요거 그 병원에서 나눠주셨던 자료를 봤거든요. 그랬더니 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이제 글씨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보이시나요? 아, 초점이 안 맞네요. 자, 읽어드릴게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전달체 백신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표면 항원 유전자를 다른 바이러스 주형에 넣어 몸에 주입하고, 파이자 백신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표면 항원 유전자를 RNA 형태로 몸에 주입하여 체내에서 표면 항원 단백질을 다행히도 둘 다 생백신을 맞는 건 아니어가지고 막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것처럼 그렇게 아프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저는 성격이 왜 그 공포영화 같은 데 보면은 항상 거의 첫 부분에 죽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궁금해가지고 혼자 못 참고 막 이방저방 들어갔다가 막 귀신 만나가지고 네 먼저 심장마비로 죽고 막 그런 사람들. 저는 약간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궁금한 것도 못 참고 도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이 어땠다더라 그런 걸 믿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겪어보고 판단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백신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었고요. 오히려 아 그냥 내 차례 언제 오지 기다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빨리 맞을 수 있어? 아싸! 그러면 빨리 바로 맞아야지 해가지고 그게 오히려 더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노백을 맞지 않는다는 사실이 가장 기뻤습니다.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대기접종 어떻게 예약하는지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네이버에 코로나19만 치셔도 여기 예방접종 사전예약 창이 뜹니다. 여기 기간 보시면은 당연히 제 나이대가 없어요. 그러면 의료기관 찾기에 들어갑니다. 구분을 전체로 바꾼 다음에 이제 본인이 사는 지역을 선택을 하시고요. 또 의료기관 찾기. 저는 예전에 한번 진료를 받아본 적이 있는 병원으로 선택을 했어요. 전화를 걸어서 혹시 대기 백신 맞을 수 있느냐라고 여쭤보고 바로 가능하다고 하셔서 날짜 잡고 시간까지 예약을 착착착 진행을 했습니다. 예약하자마자 바로 국민비서라는 어플과 그리고 여기 예약 문자를 통해서 연락이 왔고요. 그리고 저는 그 접종 당일에 여기 9시에 병원 문 열자마자 또 한 번 연락이 왔어요.
저는 이제 어떤 부작용이 올지 모르니까 다른 분들께서 겪으셨던 그 부작용 후기들 있잖아요. 이거를 진짜 많이 읽어보고 백신을 맞으러 갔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겪으신 부작용이 오한, 발열, 정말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은 약간 막 그 두드러기라든지 막 발작 같은 거 이런 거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전기장판을 미리 준비해놨고요. 그다음에 타이레놀도 약국에서 사고.
안녕하세요. 타이레놀 하나 주세요.
저녁 먹고 이제 공부 좀 해볼까 싶었는데 이제 그때부터 오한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근데 저는 오한도 다른 분들은 진짜 막 옷 막 패딩 3벌씩 껴입고 양말 3개씩 신으시고 막 그 정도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도 아니었어요. 심지어 그냥 뭐 전기장판 그냥 최고온으로 올려놓으면은 견딜 수 있을 정도? 였고, 근데 저는 진짜 힘들었던 게 제가 평소에 고질병으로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이 모든 고통이 허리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밤을 설쳤습니다. 제가 1차 접종을 5월 7일로 해놨잖아요. 네, 2차 접종은 자동적으로 7월 22일로 해서 잡혔고요. 국민 비서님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1차가 아프고 2차가 안 아프다고 해서 저는 오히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화이자 맞으신 분들은 화이자가 1차가 안 아프고 2차가 아프다고 해서 오히려 2차 맞기를 무서워하신다고, 그래서 아스트라 맞을 거 후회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